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TV 데일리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하박국 1장 1절에서 4절을 묵상하겠습니다. 선지자 하박국이 묵시로 받은 경고라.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리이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니이다. 어찌하여 내게 죄악을 보게 하시며 패역을 눈으로 보게 하시나이까? 겁탈과 강포가 내 앞에 있고 변론과 분쟁이 일어났나이다. 이러므로 율법이 해이하고 정의가 전혀 시행되지 못하오니 이는 악인이 의인을 에워쌌으므로 정의가 굽게 행하여짐이니이다. 하박국 선지자는 유다 백성들 사이에서 일어나는 끔찍한 죄와 불법 그리고 포악함을 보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백성인 유다 왕국에서 일어나는 이 참담한 모습에 너무 마음이 답답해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박국은 자신의 눈앞에서 일어나는 겁탈과 강포 그리고 분쟁을 하나님은 보지 못하시는 것인지, 왜 이렇게 끔찍한 일이 일어나는데도 하나님은 아무런 반응을 하시지 않는 것인지 답답해 했습니다. 하박국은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율법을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지금 그가 괴로워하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 유다가 그 율법을 어기고 악을 행하고 있는데도 하나님께서 아무런 일을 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법을 어겨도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으니까 사람들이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법을 가볍게 여기고 계속해서 악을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박국은 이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 앞에서 행하심으로 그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자신들을 돌아보고 회개하며 경건한 삶을 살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하박국 선지자가 아무리 기도를 해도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고 여전히 하박국의 눈앞에서 유다 백성들의 악행이 자행되고 있었기 때문에 하박국은 하나님께 어느 때까지리이까 라고 묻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기가 기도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고 아무런 응답이 없으면 실망하거나 아예 하나님을 떠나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으시고 또한 만지거나 느낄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험하기란 너무나 어렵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경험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기도와 응답입니다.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며 역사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는 가장 분명한 방법이 기도와 응답입니다.
내가 할 수 없는 그 일, 내가 알 수 없는 장래의 일에 대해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도움을 구했을 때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응답을 경험하게 되면 보이지 않고 만질 수도 느낄 수도 없는 그 하나님을 마치 앞에 계신 것처럼 확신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기도는 매우 중요한 신앙의 행위입니다. 그런데 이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의 분명한 뜻, 하나님의 율법에 의거한 기도를 드렸음에도 아무런 답이 없으니 괴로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답을 하지 않으시면 마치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일까 하는 의심이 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박국 자신도 다른 사람들이 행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고 육체가 원하는 대로 실컷 죄를 짓고 먹고 마시는 그런 세속적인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다면, 사람들이 만들어낸 신이라면 선지자의 삶은 아무 소용이 없는 헛된 삶이 될 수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사도 바울도 고린도전서 15장 19절에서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없다면 도덕과 법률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저 우연히 태어나 한평생을 아무 목적도 없이 아무 이유도 없이 살다가 죽으면 그만인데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사랑하고 도와주는 행위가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오히려 내가 이 세상에서 내 마음대로 살고 내 즐거움과 만족을 위해 살다가 순간적으로 죽으면 그야말로 행복한 삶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박국 선지자가 아무리 생각해도, 아무리 다른 사람들처럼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해 보려고 해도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역사와 이스라엘 민족이 존재하는 그 자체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고 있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부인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하박국은 괴로운 것입니다. 분명히 하나님이 계시고 유다 백성들을 눈동자같이 살피시며 그 나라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을 다 알고 계시는데 왜 아무런 일도 하시지 않아서 이렇게 죄와 악이 그 나라 가운데 가득하게 하시냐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일들을 참아 보실 수 있느냐고 묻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하박국은 자신의 의가 하나님의 의보다 더 크다고 오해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박국 자신도 이 불의를 견디지 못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것을 보고 가만히 계시다니 이해할 수 없다고 말하면서 마치 자신의 의가 하나님의 의보다 더 낫다고 주장하는 것 같습니다. 이것이 사람들의 교만함입니다. 하박국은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며 역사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는다면 그가 하나님을 기다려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율법을 정하시고 그것이 이루어지기를 원하시는 거룩한 하나님이심을 믿는다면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백성들의 죄악을 심판하시고 정결하게 하실 것을 가만히 지켜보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의로움을 나타내며 하나님께 화를 내었던 것입니다. 어느 때까지리이까? 선지자는 하나님이 잠잠히 계심에 대해 견딜 수 없어 했습니다. 이것은 하박국이 하나님을 오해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유다 나라에서 일어나는 모든 악함과 강포를 다 보시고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에 대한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매일 정확히 이루어 오고 계십니다. 다만 그것을 우리가 알지 못하기 때문에 답답해하는 것뿐입니다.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는 분이십니다. 사람이 죄를 짓고 악을 행한다고 해서 그 즉시 그를 심판하시면 아무도 살아남지 못할 것입니다. 그리고 너무나 두려워서 도저히 살아갈 수 없을 것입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유다의 죄악에 대해 분노하는 것은 옳은 행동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께 기도한 것도 잘한 것이었습니다. 이제 그가 하나님께 기도했으니 기다려야 했습니다. 마가복음 11장 23절에서 주 예수님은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교회에서 세상에서 범죄의 소식이 들릴 때 우린 어떻게 행동해야 합니까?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합당히 행하실 것을 믿고 기다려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자신을 더욱 돌아보아 세속에 물들지 않고 경건하게 생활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 응답이 바로 주어지지 않을 때에도 하나님을 의심하지 않고 기다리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